네, 안녕하세요, 찬원입니다.
안녕하세요, 치훈입니다.
동생의 계정 아레나8 올려주기 무과금 트로피 딱 한 개만 더 있으면 아레나 8입니다. 이미 1편을 했었죠? 2편 그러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트로피 딱 한 개. 이 한 개가 무슨 결과를 가져올지,
패배할지 승리할지,
패배해서 고생을 만들지. 그럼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o!
그러다가 지면 또
오, 레벨 8 상대 승급전이네요. 상대 제발 호그덱. 고블린통인가요? 어우, 아우 아파. 골렘은 뒤에 빼봅시다. 베이비 드래곤. 상대 호블린 덱인가요? 호블린으로 꿀 빨았니? 꿀 빨으셨어요? 지금 골렘 덱으로 꿀 빨고 있습니다. 스파키. 안돼. 타워 확실히 깨져. 한 개 이거 확실히 깨보도록 하겠습니다. 확실히 못 깼네요. 모스키병 나이스. 나이스까지는 아니네요. 마법사 때문에 걸리적거리네요. 이야, 타워 좋네요 이건. 역시 승급전답게
고생을 시키는군요.
아, 하필 스파키덱. 스파키덱 2연속으로 만나고 있어요. <coughs> 아, 오, 진짜. 스파키 또 꺼내네요. 마법사가 빠지겠죠, 아마? 안 빠지나요? 아, 아유, 데스도 못 쳐서 마법사 빠졌는데 지금 이거 갖고 안 되죠? 이야, 승급은 무리인 것 같습니다. 지금 머스킷병도 못 살려서 악골렘 무리해서 들어가요. 아, 왜 갑자기 미니언 벽으로 나와? 어그로 붙었어요. 골렘 한 대 치고 일단 타고 나갔어요. 근데 이게 파볼까지 뺐죠. <coughs> Fireball 두 방이 누적되면 끝나기 때문에 좀 최대한 빨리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졌네요. 솔직히 인정합니다. 와우, 타워피 8. Fireball 제발 나오지 마세요. 형님 한 번만, 형님 한 번만, 한 번만. 아, 진짜 제발. 아!
고생을 시킵니다.
아니, 트로피 한 개 차이. 괜찮아요. 그래도 한 번 이기면 아레나 8입니다. 또
똑같은요?
괜찮아요, 괜찮아요. 와, 레벨 6 드디어 만났어요.
여기서 fireball 킹타워 때 쓰는 사람은 없겠죠?
아, 자이언트.
자해인가?
자벌 아니에요.
그런가?
자해는 자이언트 해골 아니에요. 킹사가 아니라 아레나에 날라왔는데요. 이야, 이거 무덤덱인가요? 아이, 뭐야. 오, 이거 한방 노려야겠어요. 힘들어요. 역시 레벨 낮았으니까 올라올 때 뭐 주덱이 있었겠죠. 오, 레벨도 저랑 비슷하시네요. 아, 이 baby dragon 그 다음 있어갖고 fireball이 나올 것 같은데 기다릴게요. 머스킷병 살리는 게 키포인트라서. 아, 진짜. 제 골렘 데스만 붙어라. 오케이! 는 아닌데. 두 번째 노래에서 들어가겠습니다.
창고 불리면 제거. 오케이. Fireball 누적되면 끝나서 이거. 엘릭스 2배 되나요? 2배 됐구요. 한 번 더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상대 타워 없는 것 같은데, 와우. 오, 머스킷병 못 잘랐죠? 찬스에 들어가야 돼요, 이거. 들어가야 됩니다. 아, 머스킷병 근데 왜 갈라지는 거야, 하필. 졌네요. 파버리면 어차피 끝나서? 졌어요, 이건.
또 짐가.
어그로라도 끌어보죠. 프린스 때? 아니, 이거 어차피. 아이씨. 골렘도 안 써. 자벌 덱 갑니다. 자벌. 다양한 덱을 써보죠. 이 덱을 두 번 해보는데 또 안 되면 호그 덱 가보죠.
호그도 안 되면요?
그러면요.
덱을 다시 짜죠.
그냥 다시 짜요. 상대 레벨 8. 아, 진짜. 각 나온대요.
제가?
어?
<laughs> 아, 잘 보시죠.
뭐예요? <laughs> 실수예요? 아니면 이거 양악로예요? 어? 양악로 아닌데.
아니요.
와, 근데 페카 4렙. 뭐 아까 전에 프린스 5렙도 있었는데.
맞아?
어로 끕니다.
백화점을 쓰시네? 킹타워가 벌써 아레나 타워와 피가 똑같습니다.
상대 반피 이상 까였죠?
다릅니다.
더 까야겠어요. 상대 아레나타워보다.
야, 멘탈 붕괴되었습니다.
폭인가요?
그럼 선사 제가 깔래요.
따봉! 네. 트로피 28개 플러스. 가만히 있으세요.
네.
자, 과연 상대는 2495 떨어졌네요. 와, 감전 레벨 10. 가시죠. 골드 442형, 보석 2개, 화살, 고블린, 엘바.
엘바 41장.
엘바 뭐, 엘바. 엘바 뭐 좋죠. 엘바 뭐 7. 와우, 7 딱 찍을 수 있네요. 또 한 판만 이기면 되네요. 자벌 한 번만 더 가보겠습니다. 승급전. 와, 또 레벨 8렙. 상대 승급전이죠? 아,
내가 단단하다.
엄청 있었어요.
네.
상대 자이언트.
자해?
자벌이라니깐요.
아니, 상대가 예상.
아니, 자이언트 났으니까 자벌이겠죠.
응. 똑같은데?
아, 자이언? 이거 자유무덤인가요? 머스킷병까지. 마법사. 야, 이거 독까지? 야, 이거. 안 돼. 제발 가. 아, 왜 안 가? 기사. What? 아. 조용하세요. 아, 상대 진영 쪽에 들어가면 두 배가 조금 남을 것 같은데. 시작도 못하겠네요, 두 배. 자벌의 힘을 보여주겠어. 오케이, 좋아요. 어그로 좋습니다. 상대 써보지만, 독까지 써봤지만 한 대 더 꽂히나요? 다 나갔어요. Yes. 오케이, yes. 좋아요. 아직까지.
머스킷병 자르고.
이제 두 배 딱 됐습니다. 자연도 꺼내면서 계속해서 수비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냥 안전하게 가면 이깁니다. 안전하게 가면 돼요. 지금 떨리시나요? 아레나 8 되면 어떡할 거예요?
몰라.
몰라.
친구들한테 자랑해요.
제가 올렸다고 자랑해주세요.
근데 애들이 너무 근데 우리 반 애들이 계속 클로를 자기가 엄청 잘한다고 계속 이럽니다.
뭐 저도 그렇게 실력 좋진 않습니다.
그리고 아니야, 근데 아레나 8 올라간 애들이 있긴 한데 현질로 해요.
아레나 7도 못 올라가는 <laughs> 애들.
다.
무과금으로 올라가시죠. 지금 바로 만나 실 수 있겠습니다.
2, 1, 4, 4, 4, 와호!
상대의 멘탈도 부실 겸 쓰리크라운 하이파이!
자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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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좋아요, 좋아요, 좋아요.
30조. 아레나.
와, 아레나 8.
친구.
와,
볼로 얻을 수 있고 아무 말이 얻을 수 있다만 해.
와, 이거 사고는 싶은데 무과금 계정이기 때문에 안 사는 걸로 하겠습니다.
냥.
일단 제 동생도 드디어 아레나 8 입성했습니다. 제가 올려줬다고 꼭 말하시오. 제 동생도 이제 아레나 8 2300대에 입성했습니다. 그러면 여러분도 뭐 다들 잘 아시지만 저보다 힘내시길 바랍니다. 그럼 안녕히 계십시오.
빠이빠이.